건설안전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다음 각 미장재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돌로마이트 플라스터는 응결기간이 짧으므로 지연제를 첨가한다. 아스팔트 접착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접착성은 양호하지만 습기를 방지하지 못한다. 다음 각 비철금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주석, 주조성, 단조성은 좋지 않으나 인장 강도가 커서 선재로 주로 사용된다. 건축용 코킹제의 일반적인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수축률이 크다. 고로슬래그 분말을 혼화제로 사용한 콘크리트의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슬래그를 함유하고 있어 건조 수축에 대한 저항성이 크다. 목재 조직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변재는 수심의 주위에 둘러져 있는 생활기능이 줄어든 세포의 집합이다. 다음 중 도료에 건조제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나프타. 미장 바탕이 갖추어야 할 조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미장층보다 강도 강성이 작을 것. 다음 중 점토로 만든 제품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파키트리 패널. 비중이 크고 연성이 크며 방사선실의 방사선 차폐용으로 사용되는 금속 재료는? 정답 2번 납. 목재의 화재 시 온도별 대략적인 상태 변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100에서 150도씨 열 발생률이 커지고 불이 잘 꺼지지 않게 됨. 자갈시료의 표면수를 포함한 중량이 2100g이고 표면 건조 내부 포화 상태의 중량이 2090g이며 절대 건조 상태의 중량이 2070g이라면 흡수율과 표면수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 정답 3번. 흡수율 0.97%, 표면수율 0.48%. 다음 중 콘크리트의 비파괴 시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침투탐상 시험. 플라이애쉬 시멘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2번. 화력발전소 등에서 완전 연소한 미분탄의 회분과 포틀랜드 시멘트를 혼합한 것이다. 지붕 및 일반 바닥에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것으로 주제와 경화제를 일정 비율 혼합하여 사용하는 이성분형과 주제와 경화제가 이미 혼합된 일성분형으로 나누어지는 도막 방수제는? 정답 1번. 우레탄 고무계 도막제. 방수공사에서 쓰이는 아스팔트의 양부를 판별하는 주요 성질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 1번. 마모도.
목재의 방부 처리법 중 압력용기 속에 목재를 넣어서 처리하는 방법으로 가장 신속하고 효과적인 것은? 정답 3번. 가압주입법. 다음 중 특수유리와 사용장소의 조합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진열용 창 무늬유리. 양질의 도토 또는 장석분을 원료로 하며 흡수율이 1% 이하로 거의 없고 소성온도가 약 1230에서 1460도씨인 점토 제품은? 정답 3번. 자기. 콘크리트의 종류 중 방사선 차폐용으로 주로 사용되는 것은? 정답 4번 중량 콘크리트. 개착식 흙막 이벽의 계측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내공변위 측정. 추락의 위험이 있는 개구부에 대한 방호조치와 거리가 먼 것은? 정답 4번. 폭 30cm 이상의 발판을 설치한다. 사면 보호공법 중 구조물에 의한 보호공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식생구멍공. 터널 지보공을 조립하거나 변경하는 경우에 조치하여야 하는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목재의 터널 지보공은 그 터널 지보공의 각 부재에 작용하는 긴압 정도를 체크하여 그 정도가 최대한 차이나도록 한다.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 제출 대상 공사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 4번. 교량의 전체 길이가 40m 이상인 교량 공사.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비 계상 및 사용기준에 따른 안전관리비의 개인보호구 및 안전장구 구입비 항목에서 안전관리비로 사용이 가능한 경우는? 정답 2번. 혹한혹서의 장기간 노출로 인해 건강장애를 일으킬 우려가 있는 경우 특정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기능성 보호장구. 철골기둥, 빔 및 트러스 등의 철골 구조물을 일체화 또는 지상에서 조립하는 이유로 가장 타당한 것은? 정답 1번. 고소작업의 감소. 강관틀 비계를 조립하여 사용하는 경우 준수해야 하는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주틀 간의 교차가세를 설치하고 최상층 및 10층 이내마다 수평재를 설치할 것. 말비계를 조립하여 사용하는 경우에 지주부재와 수평면의 기울기는 최대 몇 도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4번 75도. 가설통로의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경사가 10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로 할 것.
차량계 건설기계를 사용하여 작업할 때에 그 기계가 넘어지거나 굴러떨어짐으로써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 조치하여야 할 사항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 2번 작업 반경 유지. 지반에서 나타나는 보일링 현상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정답 1번. 굴착부와 배면부의 지하수 위의 수두차. 부두 암벽 등 하역 작업을 하는 장소에서 부두 또는 암벽의 선을 따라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 폭을 최소 얼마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2번 90cm. 취급 운반의 원칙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곡선 운반을 할 것. 콘크리트 타설 작업 시 안전에 대한 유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진동기를 가능한 한 많이 사용할수록 거푸집에 작용하는 측압상 안전하다.
구독, 좋아요.